멈춰. 어. 아, 멈춰. 나온다. <laughs> 자. 안 온다. 멈춰. 안 온다. 멈춰! 네! 멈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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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춰 멈춰! 멈어 멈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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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랑 가다또 넘어졌어. 좀 이렇게 떨어졌어. 아이고, 엄마랑 있을 때만 넘어지는구만. 아. 어. 네. 안 응. 된다. 응. 응. 아빠 너무 아쉬게 조심해. 어, 고마워, 양 음. 아윤아 차가 앞에서도 올수 있고 뒤에서도 올수 있고 옆에서도 올수 있거든? 다 봐야 돼. 알았지? 다 봤어? 응. 그럼 봤어. 어, 땡. 아아 아, 안 넘어져. 안녕? 안녕. 아빠, 뛰지 않았어 응. 응 음, 맞아 멀리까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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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이까지지멀지 멀리까지. 멀리까지. 멀리리리지 멀리까지. 까지지 아니, 또까